오.
이것만 하면 이제 끝이야.
어. 감사합니다. 요거 좀 잘라주실 수 있나요?
오픈이라서.
아, 그냥 하면 되는구나. 네네.
오핑이 뭐예요?
이거, 이거 떼줄까, 이래?
응.
어. 이래가 해볼래? 떼볼래? 응. 아, 그냥 했네. <laughs> 어, 어, 어. 응. 와, 드디어 첫 유니폼. 와, 이래 멋있다. 오. 와, 이래야 멋있다.
예!
와.
이제 이래 이래 이래.
등번호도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오, 이래 멋있다.
아산
어. 어, 아산이 칠 번.
광주 은행.
<laughs>
이것 좀 넣어볼까?
어. 오, 더 멋있어, 멋있어가지고.
이거 넣어볼까?
응?
아, 근데 넣으면 잘 안 될까? 이제 가.
그래, 가보자.
유니폼.
오, 아산이.
오,
<laughs> 많은 선수 중에 아산이로 하고 싶은 생, 이유가 있었어, 이래요?
오늘 잘했으니까.
아, 그래서?
아산이 미드필더 오른쪽 공격수.
<laughs> 어, 잘 어울린다, 이래야.
이제 이거 할래.
어,
광주.
요거는, 어, 됐다. 어, 멋있다, 이래야.
아빠 이제 광주 응원만 하러 올래.
어, 그래, 우리 이제 팀 정착해볼까? 계속, 계속 바뀌었었는데.
광주.
어, 그래.
광주.
서울로 와도 이제 어웨이 팀으로, 그지? 광주? 오케이, 광주 응원 한번 해보자.
최서도 인천이고 황준영화도 김포니.
아, 그래? 어, 인천에서 해도 한번 광주 응원하러 한번 가보자. 드디어 정착했다. 여기저기 응원하다, 그지?
원정팀이어도 응원할 거야.
어, 맞아. 광주, 이제 죽어도 이제 광주, 아빠도 이제 광주로 간다, 축구는.
헤이!
<laughs>
다니엘도. 야!
어, 뭐, 비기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었네. 좋네.
김한별이 김경민인데?
아, 그래?
김한별! 자, 저 고.